안녕하세요, 닥터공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충전 직쏘입니다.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모터의 회전으로 인해서 물체를 자르죠. 하지만 직쏘는 이 직선 왕복 운동으로 물체를 자릅니다. 이 직쏘와 비슷한 게 컷쏘가 있겠습니다. 직쏘 날을 달리하면 목재나 철재, 알루미늄, 피브이씨, 뭐 폴리카보네이트 같이 다양한 모재를 자를 수 있는 공구이기도 합니다. 제가 유선 직쏘를 보쉬 제품을 주로 사용했거든요. 지에스티 육십오나 칠십오, 팔십오 이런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오늘은 직쏘 리뷰 첫 시간으로 보쉬 충전 직쏘를 리뷰하게 되었습니다. 제품 번호는 지에스티 십팔 브이 엘아이 비고요. 제가 삼십구만 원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제품이 출시된 지 꽤 됐죠. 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이 제품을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직쏘까지 충전을 써야 하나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유선 제품을 항상 고집을 했는데, 요즘 인테리어 현장이나 뭐 가구 조립할 때 보면 거의 다 충전 직쏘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또 닥트 공사하실 때 그 판넬 같은데 환풍기 구멍 뚫을 때 충전 직쏘를 많이 사용하시기에, 아, 이제 직쏘도 충전으로 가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아무튼 이천십오 년도에 이 제품이 나온 것으로 기억하는데, 그때부터 지금까지 큰 변화 없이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원형톱이나 컷쏘 같은 경우는 브러시리스 타입이나 뭐 이런 게 나오는데, 직쏘 같은 경우는 브러시리스 타입이 있는 제품은 마키다밖에 없더라고요. 제가 모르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뭐 브러시리스 제품이 나왔으면 저한테 어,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제품을 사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초보자가 목재나 합판 이런 걸 자를 때 원형톱이나 플렌치쏘보다는 직쏘를 추천하는 편인데요. 원형톱이나 플렌치쏘 같은 경우는 단단한 팁 saw를 이용해서 회전 운동으로 인해서 물체를 빠른 속도로 절단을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 킥백 현상이나 날이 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면 안전사고 위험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전문가 분들은 직쏘보다는 원형톱이나 플렌치쏘를 선호해서 직선으로 자르기도 하죠. 반면에 직쏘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약한 직소날을 이용해서 직선 운동으로 물체를 천천히 자르다 보니까 안전사고 위험이 적은 건 사실입니다. 게다가 직쏘 같은 경우는 원형이나 뭐 이런 타원형 같은 것도 절단이 가능하거든요. 근데 원형톱이나 플렌치쏘는 그게 불가능하죠.
그래서 원형톱이나 플렌치쏘보다 먼저 직소를 리뷰를 하게 되었고요. 그럼 보쉬 충전 직쏘 GST 십팔 브이 LI B 이 제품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공구박스 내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사 암페어짜리 배터리 두 개, 본체 하나, 충전기, 자, 파편 방지 가드라고 하는데 이게 하나 들어있습니다. 자, 직소날은 목재용으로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. 제가 나중에 직소날에 대해서도 뭐 리뷰를 하겠지만 직쏘날 같은 경우는 메이커별로 출시가 되고 규격은 동일합니다. 그러니까 보쉬 제품에 마키다 제품을 결합할 수 있고 반대로 마키다 제품에 보쉬 제품, 디월트 제품을 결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보쉬 공구 박스가 이게 생각외로 많이 들어가요. 이게 저도 이게 공구통으로 이용하는데 생각외로 이게 많이 들어가거든요. 여기다 드릴이나 충전기, 자, 이렇게 넣고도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죠. 배터리나 뭐 공구 같은 경우는 한두 개는 더 들어갈 정도로 공구 박스가 상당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본체에서 자, 여기 보이시면 왔다 갔다 하는 부위 있죠. 자, 이 부분에다가 직소날을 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왕복하는 높이가 이십삼 밀리미터입니다. 또한 직소가 이 메탈 받침대가 사십오 도로 움직이거든요. 자, 여기 보시면 렌치가 있어요. 자, 렌치를 빼서 여기 볼트 있죠. 렌치 볼트를 풀어주면 이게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. 자, 움직이죠. 여기 각도가 써 있어요. 각도가. 자, 이 앞부분에 홈이 있거든요. 이게 영 도하고 사십오 도, 마이너스 사십오 도에 홈이 있는데 홈에 껴서 렌치 볼트를 주게 되면 영 도나 사십오 도에 맞춰서, 어, 결합을 하는 거거든요. 사십오 도나 영 도는 쉽게 맞출 수 있겠죠. 이거를 살짝 빼준 상태에서 자유자재로, 어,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렌치 볼트를 조여서 사용하면 됩니다. 하지만 이 메탈 받침대가, 어, 사십오 도나 영 도에 비해서 다른 각도로 조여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사용 도중에 각도를 자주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. 직소가, 어, 작동하는 그 진동으로 볼트가 느슨해지는 경우 각도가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확인을 해줘야 되고요. 직쏘 배터리 제거하고 무게가 천팔백오십 그램, 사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끼고 난 무게는 이천사백육십육 그램입니다. 날을 끼우실 때는 직소는 이렇게 밀고 나가기 때문에 날 방향이 자, 이렇게 톱이 여기를 써는 방향으로 날이 껴져야 되고, 이거는 에스디에스 타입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냥 눌러주면 이게 자동으로 껴집니다. 뭐 수동처럼 뭐 볼트를 조이거나 풀거나 하지 않거든요. 다시 한번, 자, 여기다 대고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, 자, 돌아가죠. 자, 반대로 체결된 상태에서, 자, 요거를 돌려주면, 자, 날은 쉽게 빠지죠. 자, 빠른 날 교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죠. 개인적으로 타사 제품에 비해서 날 교환은 제일 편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자, 엘이디 밝기는 이 정도입니다. 자, 스위치는 잠금으로 했으면 눌러지지 않아요. 자, 이 잠금에서, 잠금에서 이걸 풀어주어야만, 자, 이런 식으로 풀어주어야만, 자, 작동을 합니다. 자, 이 직쏘가 잘라지는 속도는 이 스위치가 눌러지는 강도에 의해서 달라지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, 자, 차이가 보이시죠? 자, 이 제품은 목재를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절단이 가능하고 철재는 팔 밀리미터, 알루미늄은 이십 밀리미터까지 절단이 가능한데요. 이게 유선 제품으로 보면 지에스티 칠십오하고 지에스티 한 팔십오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 부분이 이렇게 왕복을 하죠. 이게 일 분 동안 직선 왕복 운동을 하는 무부하 스트로크가 영에서 이천칠백 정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레바 보이시죠? 이 레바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 레버가 뭐냐면 오비탈 작동 조절 레버라고 하는 건데, 요즘 직소뿐 아니라 컷소에도 어, 이런 기능이 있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죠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영에서 일, 이, 삼 단계까지 있는데, 이게 어떤 기능을 하냐면, 자, 이 영이 뭐냐면 이런 나무를 톱으로 자른다고 했을 때 이렇게 그냥 직선 운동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일, 이, 삼이 있다 그랬잖아요. 이 단계를 조절하는 건데, 직쏘 날의 상하 운동 외에 앞뒤로 떨림을 발생시켜서 좀 더 쉽게, 어, 절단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. 자, 날이 이렇게 떨리죠. 날을 직선 운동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떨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, 어, 훨씬 더 빠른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모드가 영에서 일, 이, 삼이 있잖아요. 이 모드는 어떻게 결정을 하냐면, 어, 이게 알루미늄이냐 목재냐 플라스틱이냐에 따라서 이 모드를 달리 해줘야 되고, 목재를 빨리 직선으로만 자를 거냐 아니면 원형으로 자를 거냐 아니면 작은 원으로 자를 거냐, 어, 이거에 따라서 이 오비탈 기능을 달리 해주어야, 음, 절단면이 깔끔하게 나옵니다. 어떤 분들은 아, 직수로 합판을 잘랐더니 아, 절단면이 너무 거칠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그거는 이 오비탈 조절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셔가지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제가 어, 충전 직쏘를 설명하는 영상을 어, 될 수 있으면 메이커별로 하나씩 하려고 하거든요. 어, 그러고 나서 제일 괜찮다 하는 제품을 제가 사용하는 영상을 제작을 할 겁니다. 그 영상을 제작할 때 이 오비탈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, 또 이 오비탈 기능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을 때와 제대로 사용했을 때 이 절단면의 차이도 한번 비교를 해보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쉬 충전 직쏘 GST 십팔 브이 엘아이 비 제품에 대해서 아쉬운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 메탈 받침대 각도 변경을 할 때 아까 보셨지만 이게 반자동이 아니라 완전 수동으로 이 볼트를 다 풀어야만 이게 조정이 가능했거든요. 이게 날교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편리하게 했는데 왜 이런 어, 메탈 받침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동 했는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에요. 두 번째로는 직쏘의 속도 조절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. 스위치가 눌러지는 방식으로 인해서 자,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. 사용자의 감이나 기술에 의해서 속도를 조정하는 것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모재의 종류나 또 절단하고자 하는 부위가 직선인지 원형인지 그 다음에 작은 원인지 타원인지에 따라서 속도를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초보자들에게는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숙련자 같은 경우는 속도 조절을 원만하게 해가지고 작업이 가능하지만 초보자들에게는 조금 어렵지 않나, 이 상태로 초보자들이 쓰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앞서 언급했듯이 직쏘도 이제 새 제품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른 제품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한참 늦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보쉬 충전 직쏘를 사용했던 어, 사용자로서 보쉬 충전 공구가 보다 많은 새 제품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충전 직쏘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고요. 앞으로도 정직한 리뷰와 공구를 자세히 설명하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공구를 설명하는 영상이 초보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. 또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